1번 카드를 뽑아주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11월에서 12월 나의 진짜 연애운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11월 말에서 12월 초에는 여러분에게 다가오는 이성이 있을 것으로 보여지십니다. 이분은 호감을 가지고 여러분에게 다가오는데요. 이분과의 연애는 점점 사랑이 싹 터지고 아주 안정감 있게 신뢰감 있는 연애로 발전할 것으로 보여지십니다. 이분과 함께 사랑을 하면서 사랑이 아주 깊어지는 것으로 보여지십니다. 또한 매우 안정감 있고 책임감 있는 연애로 발전할 것으로 보여져서 결혼까지도 갈만한 아주 신뢰감 있는 그런 사람으로 보여지십니다. 1번 카드를 뽑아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2번 카드를 뽑아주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11월에서 12월 나의 진짜 연애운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11월 말에서 12월 초에는 분명하게 여러분에게 어떤 과거의 인연이 다시 한번 들어오는 것으로 보여지십니다. 이분과는 즐거웠던 기억, 행복했던 추억이 있던 과거의 인연으로서 여러분은 이분을 생각하면 미소가 절로 지어지는 그러한 분으로 보여지십니다. 그러나 여러분께서는 이분과 함께하는 것이, 이분과 다시 시작하는 것이 맞는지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시는 것으로 보여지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분과 다시 함께하는 것을 시작해서 이분과는 관계의 진전이 아주 잘 이어진다고 하고 매우 안정감 있는 사이로 발전할 것으로 보여지십니다. 2번 카드를 뽑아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3번 카드를 뽑아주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11월에서 12월 나의 진짜 연애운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다가오는 11월 말에서 12월 초에는 여러분은 과거의 분과 다시 한번 재회를 하는 그러한 모습으로 보여지십니다. 이번에는 다시 시작하자라는 마음으로 다시 이분을 만나시어 서로 다시 처음 만나는 것처럼, 처음 사귀는 것처럼 다시 한번 연애를 시작할 것으로 보여지십니다. 또한 서로가 매우 매력적이라고 생각해서 서로의 이끌림에 다시 시작을 하게 되신다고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께서는 이분에게 마음을 다 오픈하지 않고 조금은 재는 모습을 보여주어 밀당을 잘 하는 모습으로도 보여지십니다. 혹은 여러분께서 다른 이성이 또다시 한 명이 생기게 되어 둘 중 한 명을 선택해야 하는, 직관에 따라야 하는 어떤 그러한 모습으로도 흘려집니다. 3번 카드를 뽑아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4번 카드를 뽑아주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11월에서 12월 나의 진짜 연애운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은 과거의 인연분과 다시 한번 인연이 닿게 되어 제2의 시작을 하게 되는 그러한 모습으로 보여지십니다. 과거에 이분과 자주 싸우고 의견 충돌이 심했다면 이번에는 잘 맞춰주고 의견을 잘 맞춰나가려고 조율해 나가는 그러한 모습으로 흘러갈 것으로 보여지십니다. 이번에는 누구 한 명이 누구한테 져주는 그러한 느낌으로 헌신적인 느낌으로 다시 관계가 이어갈 것으로 보여지시며 서로 의견이 안 맞거나 힘들 때에는 서로 얘기를 하면서 풀어나갈 것으로 보여지십니다. 이분과는 아주 순탄하게 의견을 조율해 나가면서 흘러갈 것으로 보여지십니다. 4번 카드를 뽑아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